영국 유명 그래피티 예술가 뱅크시는 영국 사우샘프턴 종합병원에서 새로운 작품 게임 체인저를 공개하였습니다. 이번 신작은 코로나로 고생하고 있는 의료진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담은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그림은 해당 병원 응급실 근처에 설치되었고 영국 국립보건원의 기금 마련을 위해 경매에 붙여질 때까지 계속 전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신작에도 그의 작품에 자주 등장하는 어린아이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아이는 배트맨과 스파이더맨 영웅 캐릭터 인형이 담긴 바구니 옆에 무릎을 꿇고 앉아 마스크를 쓴 망토 두른 간호사 인형을 손에 쥐고 비행시키고 있습니다. 간호사 인형은 세상 어디라도 빠르게 날아갈 수 있을 것처럼 한쪽 발을 하늘을 향해 쭉 뻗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색이 칠해져 있는 간호사복 위에 적십자 표시가 눈에 띕니다. 뱅크시는 이 그림과 함께 당신이 하고 있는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이 그림이 비록 검은색과 흰색뿐이지만 그곳이 더욱 밝아지길 바랍니다. 라는 짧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뱅크시는 건물의 외벽에 그려진 그의 유명 그래피티 작품 중 하나인 피어싱을 한 소녀 작품에 새롭게 마스크를 그려 넣어 마스크를 쓰고 있는 여인의 모습을 새롭게 연출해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벽, 담벼락, 다리 등 공공장소에 그림을 그리고 홀연히 사라지는 영국의 그래피티 아티스트 뱅크시가 새로운 작품을 공개했습니다. 과연 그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자신의 집 화장실이었습니다. 영국은 3월부터 이동 제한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코로나로 외출이 어려워지자 자신의 집 화장실을 캔버스 삼아 9마리 쥐를 그렸습니다. 작품을 통해 사회 문제를 풍자하는 그는 이번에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풍자한 듯 보입니다. 9마리 쥐가 마치 화장실을 아수라장으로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휴지는 마구 풀어헤치고 치약과 오물 등을 묻혀가며 화장실을 난장판으로 만들었네요. 사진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뱅크시는 아내는 내가 재택근무하는 걸 싫어한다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역시나 그의 기발한 상상력과 사회적 메시지가 돋보입니다.